안녕하세요, 맨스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시에라 드날리 뒤에 hardtop roll bar랑 위에 루프탑 텐트 장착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요즘에 핫한 핸티 제품 롤 바를 장착을 하셨고요. 슬라이딩 커버 다 시에라 순정 제품으로 나온 걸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거 핸티 제품은 저희도 이번에 처음 장착을 한 건데요. 요 핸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이 조절, 이제 가로 세로 이 폭까지도 다 조절을 할 수 있고, 높낮이 조절, 그리고 좌우 폭까지도 다 조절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보셨듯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제품으로 전 차종을 다 할 수 있게 만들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장착을 하면서도 너무 간단하고, 뭐 저희 같은 샵 같은 경우는 뭐 애초부터 이제 high top roll bar 이런 거는 다 장착을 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힘들지 않게 장착했어요. 그냥 제품 보고도 그냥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그냥 한눈에 알 수 있을 정도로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핸티의 사이드 수납장 실내 내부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유튜브에서 보셨지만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볼트 빼가지고 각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넓게도 할 수 있고 좌우 배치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그런 구조 변경도 가능하고 이렇게 분할되어 있어서 그 완벽한 방수가 되기 때문에 뭐 물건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어도 뭐 물이 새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진짜 많이 잘 만든 것 같으니까요. 이렇게 실내 내부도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네, 잘 보시고요. 저희 맨스게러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텐트 같은 경우는 이제 루프탑 팝업 텐트, 저희는 힐랜더랑 웨일테일 캠핑고래 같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희 쪽에서 이제 구경하시다가 요 웨일테일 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번에 웨일테일 것도 장착을 하게 됐네요. 저희가 뭐 어떤 제품이든 좋은 제품은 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쪽에 오셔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저희 쪽 맨스게러지 캠핑고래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뭐 맨날 영상 찍는 거지만 실내 한번 영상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실내 넓게 있고요. LED 등 달려 있고요. 저 끝에 USB에서 꽂으면 실내 등까지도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쿠션 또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얘기했는데 해치창이 없다고, 해치창이 있었으면 하는데 그건 저희의 능력 밖이어서 저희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 당진에서도 핸티를 저희가 장착하고 있으니까요. 판매도 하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저희 당진 쪽에서는 핸티 장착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멀리 가시지 말고 저희 쪽에 오셔서 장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성심성의껏 열심히 잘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도 이거 매력에 빠졌는데 진짜 좋은 제품 같습니다.
알루미늄 되어 있고 너무 가볍고 전 차종에 이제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뭐 애니커스텀도 취급하고 핸티도 하고 롤바 원하시는 거 웬만한 건 다 취급하니까요. 꼭 저희 맨스게러지에 한번 방문해 주셔가지고 상담 후 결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에라 드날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